음에 병이 복분자는 되고 내 건 왜 안 된다는겨? 우들끼리 하는 얘긴데 누구 건 고창산이고 내 건 고창산이 아니야!
아, 자네 왜 그려? 순철이 자네 복분자는 1등급이 아니란 말이여.
똑같이 고생하고 나만 1년 농사 공치란 말이야!
미안하네, 순철이.
예끼 나쁜 사람!
귀한 재료, 귀한 술, 국순당 명작 복분자.
그렇게 인기가 많았습니까? 그때 수매를 하지 않으면 안 될 시기 때문에 서로 옥신각신하고 서로 입다툼을 해가면서 좋은 수매를 하기 위해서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국순당은 본래 전통 주류 회사입니다. 그래서 일반 주류보다는 전통 주류를 선택한 게 동기고, 또 국순당은 옛날부터 상당히 유명한 회사고 공신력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국순당을 선호한 것이 제 생각이었습니다. 이쪽에 선운사 주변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면적이 많습니다. 저희 작목반에서도 139헥타라는 그 면적을 가지고 1년에 약 한 200톤에서 300톤 정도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 지역에 지금 서해안 해풍바지가 되기 때문에 서해안 해풍을 맞고 자란 복분자는 상당히 당도도 좋고 향도 좋아서 이쪽에다가 복분자 공장을 시도한 것이고, 고창군에 술회사가 많다 보니까 그 술회사에서 앞으로는 더 내주면 안 되겠다는 이 결의서가 있어가지고 의회에서 조례로 만들어 놨습니다. 조례로 만들어 놨는데 군수님이야 의원들을 만나가지고 설득을 해서 이건 개인 회사가 아니고 농민들이 참여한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걸 도와줘야 되지 않겠느냐 설득을 한 후에 심의를 거쳐서 농민 추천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허가 내는데 한 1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그 애로사항이 상당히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가 복분자를 1년에 생산하는 8번을 수확을 합니다. 8번을 수확하는 기간에 제일 좋은 제품이 나올 때는 2, 3차가 됩니다. 그래서 2, 3차 중에 1등급만 저희 회사가 수매를 해서 서해안에서 바람 들어오는 해풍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딸기가 자라면서 상당히 강하게 자라고 있고, 또 해풍바람 맞으면서 또 토질은 게르만 성분을 가진 황토 땅에서 자란 복분자이기 때문에 상당히 향도 좋고 좋은 품질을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제일 우려하는 것이 지금 가격면에서 여기 지역에 나온 복분자가 좋다 보니까 원가가 많이 들어갑니다. 비싼 가격이지만은 원가비가 많이 들어가고 우리가 이익이 적지만은 앞으로 이런 술을 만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런 자긍심을 가지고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복분자가 2년 생산한 지가 2년 반이 되겠지만은 유명한 브라질에서 은상을 받았었고, 미국의 세계적인 와인대 은상을 받았으며 샌디에고에서 은상을 받았고 달라스에서 동상을 받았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미국을 위시한 일본, 호주, 프랑스, 서독, 베트남 등등 동남아 시장에 13개국을 지금 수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은 약 1년에 한 5억 정도 되며 국내 시장에는 매출이 65억 정도 매출을 할 계획입니다.
저희 명작 복분자도 좋은 술이지만은 일본의 사케나 프랑스의 와인보단도 더 좋은 술을 만들어서 세계적인 술로 만들 것을 약속드리며 소비자들의 꼭 입에 맞는 좋은 술을 만들 것을 약속드립니다.